안녕하세요. 코로로 채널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이 나왔어. 그죠? 드래곤볼입니다. 드디어 나왔습니다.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거의 한 달 전쯤에 말씀드렸는데 이제 드래곤볼이 나오나봐요. 팔월 십육일 다음 주네요. 뭐 이것도 새로 나온 것 같은데? 핑크핑크하네. 어우, <laughs> 재밌네 이거. 조금 싸게 나온 것 같아요. 참고하시고요. 이거 로비 배경 보시면은 거북이 할아버지 집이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실제로 지금 맵상에도 이게 존재를 합니다. 이렇게 존재를 하고요. 이 드래곤볼의 이 작은 집 있잖아요. 섬에 있는 작은 집 옆에 테이블이 있는데 여기 테이블에는 드래곤볼에 나오는 캡슐 있잖아요. 캡슐. 캡슐도 이미 나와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 <laughs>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. 그러면은 이 드래곤볼 콜라보에서 어떤 스킨이 나오는지 궁금하실 텐데요. 반다이 남콤이라는 회사가 있잖아요. 이 드래곤볼 계약권을 갖고 있는 회사인데 뭐 여러가지 게임도 만들고 그런 회사죠. 근데 이 멕시코 반다이 남콤에서 공식에서 이런 사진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번에 이 포트나이트하고 드래곤볼하고 해서 뭐 손오공이랑 베지터는 확실하게 나온다는 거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손오공하고 베지터는 뭐 확정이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추가 이모티로 해가지고 손오공하고 베지터가 이 단계로 변신하는 건가 이거? 슈퍼 초사이어인 변신하는 이모티가 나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정보에 의하면은 비루스, 이 친구 잘 모르겠는데 비루스랑 부르마도 나온다고 합니다. 여성 캐릭터는 꼭 포함돼 있었죠. 그래서 부르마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료 보스 아이템, 무료로 받는 아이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거는 개발 중인 화면인데요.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해가지고 나올 것 같아요. 무료 이벤트로 나오니까 뭐 요것도 꼭 받아줘야죠. 공짜는. 딱 보시면은 화면에 이렇게 드래곤볼을 모아가는 그런 미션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드래곤볼 애니메이션 만화책 보시면은 일곱 개를 모으면은 소원을 이루어주잖아요. 용이, 하늘에 뜨는 용, 아까 그 노란 거, 걔가 소원을 들어주는데, 근데 이거 다 모으면은 뭔가 소원 들어주나? 예를 들어서 브이벅스 오만 브이벅스 좀 달라고 한다든가 <laughs> 그런 거 나오잖아. 소원을 얘가 들어주거든. 이 용이 드래곤볼을 일곱 개 모으면, 그 미션에서 드래곤볼 일곱 개 모으면 소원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포트나이트 에픽 회사를 저한테 주세요. 그런 거. <laughs> 일단 저는 휴가가 필요합니다. 휴가를 달라고 할 것 같아. 한 달만 쉬게 해달라고. 또 다른 소식은 그 우주선 있잖아요. 동그란 거. 드래곤볼 보시면은 요거 타고 베지터가 지구에 오는데 요거 우주선도 등장한다고 합니다. 쏘는 거 있잖아요. 손바닥으로. 이 손바닥으로 쏘는 거 이모티라든지 그런 것도 등장한다 그러던데. 무기로도 나올 수도 있고 아직 그거는 확정은 아닌 것 같은데 요것도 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어떤 콜라보레이션 형태로 나올지 참 궁금하네요, 여러분들. 그러면 또 다음 주 나오니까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즐겁게 보나세요. 시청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 뿅. 구독과 좋아요.